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어, 롯데관광개발을 구천구백 원에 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, 어, 좀 많이 내렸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좀 지지부진한 것 같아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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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단 많이 내려와서 산 거 맞고요. 뭐 지지부진한 거에 어쩔 수 없습니다.
예.
요즘에 뭐 지지부진하지 않은 종목 찾기가 더 힘들어요. 그러니까 어 시장 분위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아직까지도 이제 분위기 파악을 좀 못한다라고 제가 좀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
예.
어 우리가 대형 마트를 갔는데 사람이 없으면 장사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예.
어 그런 건 똑같아요. 지금 주식시장이 좋으냐 안 좋으냐라고 하면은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뭐 약간 인기가 없는 시들시들한 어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주도주도 없지, 뭐 힘도 없지, 뭔가 맥락도 없고 올라갈 만한 뭐 호재도 없고 내려갈 만한 악재도 없고 하다 보니까 뭐 지금은 시장이 좀 흐지부지하기 때문에 사실 종목이 어우 내 종목 되게 안 움직이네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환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. 어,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사자말자 수익 나야 돼 하는 그런 이상한 망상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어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충분히 기다리셔야 돼요. 왜냐하면 장이 좋아질 때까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더군다나 롯데관광개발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재료만 딱 따져본다면 그냥 관광을 많이 가야 된다라는 건데 관광을 많이 가려면 사실 경제가 좀 좋아져야 되거든요. 사람들이 돈을 좀 많이 벌고 여유가 좀 있어야 여행을 좀 많이 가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개념이잖아요.
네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, 돈을 좀 많이 벌고 여유가 있다라는 걸 생각해보면 경기 침체 이야기가 좀 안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금리 인하에 있어가지고는 약간 수혜주가 될 수는 있어요.
예.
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아질 거다 생각하는데 금리 인하를 하면은 오늘도 금리 인하를 하니까 이제 가계 부담에 이제 사람들이 이자 부담률이 거의 한 삼 조 정도 뭐 줄어들 것이다라는 이야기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이야기 나온다는 것은 삼 조의 여윳돈이 생겼다라는 것은 뭐 다른 데도 쓰겠지만 여행 가는 데도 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들이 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어쨌든 그런 내용들이 잘 버무려져 가지고 사람들이 알아줄 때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시청자님하고 저하고 알아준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. 그죠?
<laughs> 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줄 때까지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게 투자예요. 그래서 내 종목이 지지부진하다라는 것으로 뭐 팔아야 될까 어찌해야 될까 하는 것은 어, 투자를 하는 사람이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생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적자에서 흑자로 좀 돌아서고 있고요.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도 지금 밑에서 지금 이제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단계 많이 빠진 거 맞고 저점 라인 때, 그러니까 비싸게 산 것도 아니고 저점 라인 때 잘 샀기 때문에 그냥 잘 가져가기만 하면 됩니다.
네. 네.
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팔천 원까지 내려가면은 내가 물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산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살 수 있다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예.
내가 사서 물렸다라는 개념만 자꾸 갖고 있다 보니까 아이고 거기까지 물리면 나는 뭐 이십 퍼센트 손실인데 라고 생각하는데 안 팔면 손실도 아닌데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고. 그러니까 밑으로 빠지면 오히려 추가 매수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은 저가에 잘 샀기 때문에 시간만 잘 들이신다면 저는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근데 원래 주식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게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니고 기다리는 거예요, 원래.
예.
그 기다리는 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저는 기다리실 줄만 안다면 뭐 딱히 돈을 여기서 수익을 못 낼 이유는 없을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아래쪽에 팔천 원까지 내려간다면 오히려 비중이 적기 때문에 추가 매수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추가 매수 관점으로 잡고 어, 올라갈 때는 이게 한 만 한 이삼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갑니다.
네.
그러면은 수익을 좀 챙길 수 있기 때문에요. 튀어오를 때까지 그냥 어, 홀딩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내려갔을 때 사실 이런 매수 방법으로 다음번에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하고 그냥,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
예.
앞으로도.
예, 예.
네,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